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카오와 카카오뱅크입니다. 자, 카카오 제가 이제 일 차 지지라인 말씀드렸던 데가 십일만 육천 원, 십이만 원 요 사이인데, 일단은 멈춤 시그널은 한 번은 나왔어요. 예. 자, 일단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요, 한 삼 거래일 정도, 예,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이 안에서, 아, 이거 포함하니까 이 거래일이네요. 예. 한 화요일까지 어떻게 버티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죠. 예. 자, 여기서 오늘 만약에 바로 이탈봉이 나오지 않으면, 오늘 이, 나오지 않는다면 여기도 일 차 공격 자리는 될 수가 있어요. 예. 자, 일 차 공격하신 분들은 당연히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될까요? 다음 저항 라인 십삼만 이천오백 원, 십삼만 팔천 원 매도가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자, 요쯤에서 사시는 분들은 십일만 육천 원, 십이만 원 이 사이에 사시는 분들은 십일만 사천 원을 이탈하면 짧게 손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 그리고 난 죽어도 먹고 나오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일만 육천 원, 십이만 원 요 사이 일 차 매수, 그리고 십만 원 하고 요 삼백일선 사이 있죠. 여기 올 때까지 단 한 주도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예. 자, 이 자리가 내려오면 추가 매수, 여기 와서 꺾어도 매수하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절반 절반이 동시에 똑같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럼 단가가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오면 십이만 원 오면 절반은 수익 실현해야 돼요. 짧게 무조건. 이게 안전상 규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자, 안 오면 여기, 그죠? 여기서 절반 이상 터는 거죠. 절반. 예. 적어도, 적어도 절반. 그리고 이제 여기를 봐야 되는데, 여기를 십오만 오천 원을 다시 바로 가기에는 시간은 상당히 걸릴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근데 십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여기 빨간 줄 처음 거랑 십삼만 팔천 원 초록 줄 처음 거, 요 사이는 빨리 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죠? 예, 요렇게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여기 온, 오면 느려는 지겠지만, 예, 요렇게 될 가능성이 높죠. 최소한 수익이 보장된다는 거예요. 왜? 십이만 원을 다시 터치할 거니까. 여기 밀려 내려와도 요 관점에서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자, 카카오가 앞으로 뭐 풀릴 만한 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뭐 어떻게 보면, 어, 김범수 의장은 뭐 성공한, 어, 기업인에서, 예, 지금 뭐 소상공인을 뭐 이, 하는 뭐 이렇게 나쁜 사람으로 지금 막 치부가 될 정도로 요새 그렇게 여론 좋진 않죠. 예. 자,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게 뭐가 있냐면, 아무리 어떤 기업도, 예, 자리 포지션이 오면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 예로 이제 요 라인 있잖아요. 십이만 원 요게 깨지면서 십일만 육천 원에 접근하자마자 예, 외인이 순매수를 보였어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예, 시가 십일만 육천 원 시가였죠. 또 희한하게도 예, 그 자리부터 외인 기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어요. 오랜만에. 예, 그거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십이만 원, 십일만 육천 원 사이 일 차, 그리고 십만 원에서 삼백일선 사이 이 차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카카오뱅크도 지금 뭐 고점 논란 뭐 이렇게 많지만, 자, 결국은 어때요? 제가 말씀드린 여기 일 차 지지 라인 있죠. 제가 요런 건 깬다 그랬고, 어, 확인해야 될 게 육만 팔천 원, 육만 육천 원 요 사이 지지 라인을 보라 그랬죠. 자, 보시면 보세요. 이탈 이런 건 사면 안 되죠. 안 되죠. 돌파 이건 예상할, 이건 따라갈 수도 없어요. 이 자리도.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오죠. 그죠? 예, 여기. 예. 자, 결국은 이제 육만 육천 원, 육만 팔천 원이 일 차 매수 자리가 된다. 단, 단 뭐가 있냐면요. 얘는 카카오랑 다르게, 예, 지금, 어, 히스토리가 상당히 짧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아래 지지가 튼튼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뭐 카카오뱅크가 저평가던 고평가던 뭐, 예, 그런 건 시장의 얘기는 아무 상관없는 거죠. 그 뭐냐면 수급이에요. 결국 수급. 그죠? 예. 자, 얘는 여기가 다음 지지 라인인데 뭐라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였죠. 이게 철옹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튼튼하진 않아요. 여기 이참에서는 카카오 십만 원하고 삼백일선하고 다른 지역이다. 오히려 얘는 오만 오천 원, 오만 천 원까지 볼 필요도 있어요. 자, 얘는 요렇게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자, 여기 오만, 여기 시가 라인 있잖아요. 오만 삼천칠백 원. 예, 여기를 오만 연도로 하고, 예, 여기를 이 차 매수 지역으로 볼 필요도 있다. 예. 온다는 게 아니라 올 수 있다는 걸 대비해야 돼요. 모든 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요 사이는 아무것도 매수하면 안 되죠. 그죠? 육만 팔천, 육만 육천, 일 차 지지는 일단은 성공의 가능성이 보인다라는 거. 그럼 얘는 매도가가 어디예요? 칠만 팔천오백 원의 절반 이상이겠죠. 네. 자, 요 흐름으로 이제 매매 시나리오를 잡으면 되겠습니다. 카카오하고 카카오뱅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